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가진 자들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깨닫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곧 생명이요 진리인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천국 말씀의 능력과 그 열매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요 진리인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깨닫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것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진리인 것을 깨달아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내가 지식적으로 알 수 있거나 노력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허락된 자들, 하나님의 나라가 허락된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의 마음의 밭을 좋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노력한다고 해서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를 나의 주로 인정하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자동적으로 열매를 맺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비밀입니다. 즉, 내가 노력해서 열매를 맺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삶에 열매를 맺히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노력이 필요 없느냐? 내가 그냥 그것을 확신하고 믿기만 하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믿음은 바로 그 행위를 동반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내가 행위로 노력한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그런 열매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를 맺는 주체는 바로 그 씨에게 있습니다. 즉 말씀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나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것이지, 순종한다고 해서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핍박과 어떤 도전이 또 어떤 유혹이 나에게 찾아올지라도 그것에 내 눈 팔지 않고 내 마음 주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 마음을 두는 자, 그가 곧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이 그 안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그의 삶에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 비유에서 예수님은 심판의 날 가라지들은 먼저 불구덩이에 떨어지고 알곡은 하나님의 곡간, 곧 천국잔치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계획이요 또 알곡들을 향한 세상에서 가라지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유혹받고 시험당하고 도전받는 가라지들을 향한 하나님, 알곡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거, 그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이상히 여기지 마세요. 말씀대로 살려고 결단하고 그렇게 순종하려고 하면 갑자기 시험이 찾아와요. 다른 사람도 아닌 가까이 있는 사람이 찾아와서 나에게 나도 해봤는데 그거 한번 해봐, 얼마 안 가, 좀 있으면 다 그만 포기할걸. 이처럼 우리에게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또 도전을 해요. 우리의 그 마음이 너만 그렇게 진실되고 너만 충성된 것 같아, 남들도 다 해봤어. 끊임없이 이런 도전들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만 포기해 버리는 것이. 그래, 내가 뭐 이렇게 한다고 되겠어? 꼭 이렇게까지 해야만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실까 하는 생각들이 찾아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비록 환난과 핍박 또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우리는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삶을 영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 약속 말씀 붙잡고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